이번 한 주 동안 하늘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반짝반짝 천문현상을 보면 아실 수 있습니다. 교수님, 오늘 전해주실 하늘 소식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삼월 일일 다섯 시, 오후 다섯 시가 합삭입니다.
네.
삼월 일일 오후 다섯 시에 해와 달과 지구가 일직선이 되면서 달이 보이지 않는 그런 날이거든요.
네.
이때가 음력 일 일이 되, 되겠죠. 음력 이월 일일입니다.
네.
이날부터 달이 서서히 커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 동안에는 저녁 하늘에서 오른쪽으로 가느다란 초승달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이야기했던 그런 지구조 현상 가장 잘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네. 아, 네.
아, 저녁 하늘에서 이 오른쪽으로 볼록한 이 초승달을 보시면서 그 초승달 주위에 뿌옇게 보이는 지구조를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네. 네.
이때가 천문대 가서 별 보기 가장 좋은 때예요.
네.
달이 가장 아름답게 보일 때가 바로 이 초승달일 때입니다. 그래서 그 경계선, 그림자 경계선 부분에 그 아름다운 크레이터를 볼 수가 있습니다. 크레, 크레이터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것도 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아, 시간 나시면 아, 천문대 방문하셔가지고 지구도도, 지구조도 설명을 들으시고 망원경으로 크레이터의 그림자도 보시는 그런 시간을 갖기 바랍니다. 자, 별과 함께 달을 볼 수 있는 좋은 한 주가 되기 바랍니다.
네, 그러니까 이번 주에는 초승달의 그 지구조를 잘 볼 수 있는 시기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네.
꼭 이번 주에는 꼭 한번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천문현상 여러분도 꼭 한번 찾아보시고요. 다음 이 시간도 기대하세요. 별별이야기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재미나고 다양한 소식을 가득 준비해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주도 별별이야기 채널 고정하세요.
City is a place where everything's going on. Nobody stops much, they just keep rolling on. But I wanna go to the countryside where everybody meets and sit around a fire and talk about stuff like what life means.